와, 대박.
구하나.
아, 아, 안녕하세요.
어?
오늘의 게임은 바로 뭐죠?
달무티!
단체 보드게임계의 꽃이라고 할 수 있죠.
어?
아, 와이네. 우리 근데 진짜 단체 티에다 약간 준비성 쩔어버리는 이공이공 상반기 드립 논문 세미나에 오신 걸
그치.
아, 저거 기다려주고 착하다.
환영합니다. 그래서 이 게임은 딱 저희한테 제격인 보드게임이다. 왜냐면은 학번도 다르고 나이도 가지각색이죠.
알겠습니다. 나 알겠습니다.
달무티는 약간 야자타임 같은 거라 보시면 돼요. 바로 룰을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룰 설명은
예. 보드게임 지도사 김민주입니다. 우선 카드를 설명해드리자면 이렇게 번호들이 적혀있고요. 일부터 십이까지 있습니다. 일은 한 장, 이는 두 장, 삼은 세 장, 십이는 몇 장? 열두 장! 네, 그리고 어릿광대 카드가 있는데요. 쉽게 말하면 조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시계 방향으로 돌아갑니다. 첫 번째 타자가 같은 숫자에서 내고 싶은 만큼 냅니다. 십세 장을 냈다. 그러면 장수는 똑같이 가되 십보다 아래 숫자들로 다음에 내시면 됩니다. 제가 십을 냈다면 지연이가 십을 낼 수 있나요?
아니요. 아니요.
구 낼 수 있나요?
네.
일 낼 수 있나요?
아니요. 네, 네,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어, 어, 일은 한 장밖에 없으니까요.
세 장! 어쨌든 마지막 숫자를 낸 사람, 그 사람부터 다시 자기가 내고 싶은 장수와 숫자를 내면 다시 시작이 되는 거예요. 카드를 다 버리면 게임이 끝나는데요. 순서대로 앉을 거예요. 일 등은 왕, 꼴등은 노예가 됩니다.
왜?
애 자꾸 말 걸어요.
아, 진짜 저 억울한 게요.
일 등은 왕, 꼴등은 노예 이렇게 됩니다.
왕, 노예!
그래서 그래서 이 등, 삼 등, 사 등 이렇게 순서대로 내려가면서 뭐 시킬 게 있으면 시키고, 어릿광대 두 장이 꼴등한테 들어오면 혁신을 일으킵니다.
노예! 왕, 노예! 혁명이요.
혁명을 일으킵니다.
혁신적이네요. 혁명이란 걸 일으키면 판이 다 뒤바뀌어요.
근데 그런 경우가 많이 없긴 해요.
시작!
자, 이제 합니다.
하기 전에 사람들은 저희가 나이나 학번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잖아요.
아, 나이 그거 전거
나이는 공개 안 하고 학번만 갈게요. <laughs> 일, 이 학번 손 들어보세요. 둘다 말아요. 일삼 학번 손 들어보세요. 일육 학번 손 들어보세요. 일칠 학번 손 들어보세요. 와, 일이와 일칠 하늘과 땅.
뭐? 박수.
바로 시작할게요.
나부터? 그래. 십이 둘 팔 둘.
구 둘
없으면 패스라고 해주세요. 칠 둘.
저는 없습니다.
오 둘.
패스. 패스. 그러면 다음으로 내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다 새롭게 하시면 돼요.
무난하게 갈게요. 십일 둘.
칠 둘.
아이씨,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저부터 하면 되죠. 서번.
삼 하나?
어.
패스. 아니, 없어요 그냥.
나지? 십이 둘.
십 둘.
아! 어. 이지다 십둘 있다!
에이씨, 또 하나도 못 내겠네.
아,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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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나 꼴찌 할게 그냥. 나 먼저 자리 이동해 있을게.
패스 패스. 한 장 남았고 팔 하나. 나 일 등.
칠 하나. 자리 이동해야겠다.
언니.
나야.
선생님들 제가 이 등이에요.
십이 하나.
십일 하나.
그럼 니 꼴찌.
계급별로 앉으면 되는 거예요. 그럼 앉, 앉아봅시다.
야!
네.
다이아.
네, 섞어야지.
네, 제가 섞겠습니다.
아야, 노래 한 곡 좀 해봐.
아이, 아이,
마이크 꺼져 있는데.
열리가 될까요? 네, 알겠습니다.
하은 선배 가리지 말라고.
지야.
네.
터치가 정확해야지. 한 선배가 뭐야.
하네 하네.
아, 예.
죄송합니다.
괜찮느냐?
진짜 연기도 참. 개그 욕심 심해.
그냥 쉽게 쉽게. 네. 오, 둘.
패스.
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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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습니다. 아, 나야? 네.
사, 둘.
진짜 너무 낮은 것만 내시면 나중에 어떻게 하시려고요?
진짜.
어, 내가 알아서 할게.
진짜 나. 발음 똑바로 하세요. 죄송합니다. 어. 팔 하나, 오 하나.
저도 패스입니다.
노려볼만 합니다, 일단. 아, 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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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봅니까? 뭘 보니? 괜찮느냐? 아, 너무 자연스럽습니다! 아이 좀 안 보이는 진짜 말
구독 괜찮습니까?
이쪽으로 좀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저 너무 잘 보이는데요?
아, 그래요? 그레이 기집애. 아, 그래요? 그레이 기집애.
네, 알겠습니다.
하네 하네 기집애.
십일 둘, 십 둘,
구, 둘.
이상하다. 하네 하네 이상하다. 그레이 기집애.
한 장 남았다잉.
일 등은 원래 잘 안 바뀌는 게임이긴 합니다.
사회를 많이 반영했네. 요.
육 하나 끝. 나 일 등.
이 하나.
내가
이 하나.
내가
누가 이렇게 숫자 너무 편집한 거 아니지? 육 둘.
지금 째려봤어. 관상이 그렇게 생겼어.
없습니다. 이 하나. 십이 둘. 꺼져라. 꺼져라.
없습니다.
십이, 셋. 꺼져 이게.
십이 셋.
꺼져 꺼져.
십이 셋.
왜 피해?
아닙니다.
십둘.
패스.
헉! 다이아.
어? 십이 둘.
없습니다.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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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그니까. 아 무슨.
오!
기집애라 했어. 그레이 기집애.
기집애라 했어.
꺼져 꺼져. 나와. 수고했어 수고했어. 그레이 기집애. 이상하다.
일칠 학번이 이렇게 위에 계시고 일, 이 학번이 또 밑에 있, 있으니까 이렇게 서로의 입장을 이해할 수 있고.
지연님
그러니까 내가 말하고 입장.
제가 이제 제가
잘하자.
없습니다. 없습니다.
어, 농락?
아닙니다.
해. 재밌는데 왜? 계속 해줘.
얘기하면 되지?
해봐.
그러니까 이지다는 그냥
아야! 동명이인 하시는데.
아니 그냥 나 여기 눈곱 낀 것 같아서.
나 해도 될까?
네!
십삼. 무궁화 꽃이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사둘.
없습니다. 없습니다.
어, 어, 진짜 없습니다. 없습니다. 너 나 뭐 했는 거 봤어?
아, 왜 그래? 야. 네? 정신 차려, 뭐해?
진짜. 아, 진짜. 뭐야, 너 이름 뭐냐?
아, 죄송합니다. 너 이름이 뭐냐? 정다희입니다.
아니, 이름, 그러니까 누가 그렇게 말하냐, 이름을.
동아방송예술대학교 방송.
이거 시작하고 나서 한 번도 낸 적이 없습니다.
십이 하나 하겠습니다.
자꾸 짜증나.
십이, 십이 말고 십 하나 하겠습니다.
하나요?
뭐야, 씨.
천천히. 천천히.
육 하나, 십이 개. 나와. 선배님 안녕하세요. 야, 눈 깔아.
그러니까 근데 하나 지금 아직 게임이 안 끝났어. 천천히. 구, 둘.
칠, 둘 하겠습니다.
팔, 둘.
칠 둘인데?
그러니까 죄송.
십이 하나.
오. 야, 나와. 야, 서우야. 빨리, 야, 민주야, 내려가.
그러니까 아직 안 끝났다고 게임이. 근데 하나 지금 아직 게임이 안 끝났어. 그러니까 아직 안 끝났다고 게임이. 천천히.
안녕하십니까, 선배님. 앉아, 앉아.
이 하나.
왜 이렇게 초라해? 이게 없어 보여.
없습니다.
갈게.
아니, 아 진짜 다시 복구하기 힘들었다.
자, 이제 십 하나 하셨어.
뭘? 기억 안 난다. 아까 야, 높은 데 있다 내려오면 원래 이래. 천천히.
날펴, 날펴, 날펴. 그러니까 몸을 구겨 안 되면. 이거 뚫었잖아.
뭐 하시는
올라가라고 하네.
야, 기집애가 너 아까 올라왔을 때 나한테 뭐라 하더라? 이렇게 머리를 막. 아, 잘 먹습니다.
그래, 기집애.
기집애라. 아니, 서우가 노래 잘하나? 아까 나 노래 자꾸 시켜가지고.
진짜 유명하다.
서우 노래 좀 하지.
와.
그러면 제가 노래를 할 테니까 옆에서 이거 춤추는 거 어떠세요?
좋습니다.
좋지.
아, 좋다, 좋다.
세 박자마다 하나, 둘, 셋, 넷. 미안해, 미안해.
잘했다, 잘했다. 게임하자, 알지? 서우 피 좀 닦고 올래?
박성우 이 하나. 어, 패스. 혁명을 일으키고 싶나 보네. 저 이름으로.
일어나.
싸가지가 없.
아, 잘못했나.
사 하나.
어, 지금은 없어.
아, 지금 없어? 그래.
와, 신경 쓰지 마.
오들.
와.
지은 역시다.
제가 어, 은영아 해.
십이, 셋.
쟤네 둘이 뭐야?
진짜.
이렇게 머리를
그래, 기집애.
진짜 은영이 노래 부르면 그거 맞춰서 춤추는 거 알지?
서운이가 뭔데, 사랑 네가 뭔데 날 울려 이 돼지
야.
네. 야, 그거 좋아하는데. 마지막 판!
사둘.
없습니다.
없습니다. 어? 뭐야?
사둘. 없습니다.
없습니다. 십이 셋.
어, 갑자기 마지막 게임이니까 잘하, 잘하냐?
없습니다.
미리 똥꼬 빨겠습니다.
육 하나.
나 오늘 좀 잘 풀리는데?
십이 둘.
십일 둘.
팔 둘.
어, 있을 리가 없습니다. 일 둘. 어리광대 셋.
십 하나. 끝.
네, 나와요.
칠 하나.
나왔는지 모르겠네.
팔 하나.
와, 대박.
구 하나.
가장 많이 본 그림인데.
진짜 아, 좋습니다.
아, 저 민수도 있어, 이거.
자.
그러니까 그러면은 우리 선배님, 제 일 등 선배님 차례로 일곱 글자로 문장을 완성하는 거예요?
시, 금,
이, 다,
달, 무, 티!